어?
가자. 여기 어디고? 몇 동이고? 이백삼 동이네.
방문 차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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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이거 뭐지?
아,
여보세요?
그거다. 여기 직접 눌러서 그거 하는 것 같은데 네가. 아니 아니 그거. 아,
아, 예. 여기 물건 좀 찾으러 왔는데요.
네 아빠야 좋다야. 뻥도 잘 치고. 아빠가 훌륭한 대부가 되겠어.
야, 이 새끼야. 아주 그냥.
아,
아빠 여기 가면 백삼 점 보여요?
어, 백삼 동이 저쪽에 있네.
아, 아.
그지? 어, 여기 주차장 희한하게 됐네. 희한하게 생겼어. 저 주차장 구경 열심히 해, 빨리.
오 분 준다. 아, 일 분 준다. 일 분 안에 빨리 다 봐라.
야, 이거 거기 올리는 거란 말이야. 유튜브에. 자꾸 죽게지 마. 말 많이 하면 뽀록나.
에이 꼴통. 에이 꼴통 아들내미. 아! <laughs>
하지 마라, 임마. 자식이. 남의, 남의 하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은 뭐 하는 거야?
좋아하는데? 응. 지금 어? 지호 좋아하는데? 그지?
어, 나중에 지호한테 두드려 맞는데. 니는 이제, 어, 늙어가는 인간이고, 야는, 어?
어, 팔라고.
나가는 거 저쪽이에요?
어, 집에 갈래?
어, 저쪽이야.
가자 가자. 집에 가자. 너 나가는데 저기다. 가자.
조금 나가는 거예요?
음, 아니야.
한 번만 물어보랬지.
아직 나가는 거야.
한 번만. 한 번만 물어보랬지.
아직 나가는 거 아니야, 지호야.
야, 니씨 들어오고 싶어서 그렇게 들어왔는데.
물어보잖아. 지하, 지하로 가는, 이 층 가는 데가 없나? 여기 지하 일 층인데?
지하 이 층.
음, 이게 아파트마다 다 특징이 있어서
음.
어디 있어, 지하 이 층은?
다녀보니까 지하 이 층 찾고 있어요. 찾아보자, 아빠랑. 지하 일 층인 것 같은데. S.
설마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겠지? 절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
아, 저, 저기 있네.
어, 내려가는 길이 있네.
음, 저기구나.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우리가 잘못 봤다.
아, 이 사선이 돼 있으니까 저쪽 옆에 붙어 있나 보다.
아, 그렇습니다.
측면에. 근데 아파트 다녀보잖아. 주차장에 차들이 비싼 차들이 많은 데가 있거든. 그런데 보면, 아, 어, 이거 우리 아까 들어왔던 데인가?
조금 나가는 거?
어, 들어왔던데.
어, 진짜네.
음. 야, 지하가 여기서 끝나나? 절로 한번 좀 가봐라, 뭐.
저건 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게. 한번 저로 가보자. 아빠가 잘못 왔나 보다.
한 번만 물으랬지. 이씨. 자식이 말이야.
어, 여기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그러게 나 지금쯤 하나.
어, 저쪽에도 출구가 있네.
이게 보니까 여기서 끝나는 거야? 천천히 돌아와라 이 새끼야. 이씨.
웃긴 놈, 웃긴 놈이네. 완전 무슨. 갖다 부딪히겠다는 일념으로 막 나오네. 아까 우리 절로 들어왔네, 절로 들어왔나? 하여튼 들어오는 입구가 저거였던 것 같은데.
저기 여기 여기서 여기서 끝나는가 보다.
야, 이거 뭐 이래.
지하 주차장 없는가 본데.
주차장이 하나밖에 없어? 그럴 리가.
들어가는 데가 없다 이거.
이거 우리가 절로 들어왔던 것 같기도 하고, 그자?
난 저기로 들어왔을게요. 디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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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
이쪽에 여기가 센터니까 이쪽에 있을 가능성이 있네.
씨, 지하가 없는가 보네.
아, 없는 것 같다.
어, 지하 없다. 여기서 다
지호야, 없다. 이제 나가야 되겠다.
없다. 나가야 된다.
딴데 이제 한 군데, 한 군데만 더 가보고 이제 집에 가자.
딴 데 가자. 딴 데. 이 봐라, 대답 없는 거 봐라. 이씨, 이게
야, 우리 아들은 원래 대답 안 해, 잘. 어? 저기 뭔가 있는 것 같다. 저 포, 포, 어?
아웃, 저 아웃 나가는데.
여기도 뭔가 있는데? 이건 뭐고?
여기 주차장 뭐 했는데 이렇게 만들어놨네.
아,
야, 여기도 보니까 주차장 모자라네 보니까.
너무 잘하겠다. 모아, 모압이 차 여기서 크다.
모하비 차 크지. 제일 큰 차니까.
이거 나가는 거 못 가요?
아, 여기로 한번 가보자, 지호야. 여기에 이상하게 생긴 게 있는데 여기에 뭔가 있는 것 같다. 아웃이 저 바깥으로 있네. 아웃이 왼쪽으로 돼 있으니까.
주차 여기 얘 지하 주차장이 이것밖에 없는가 보다. 지상에하고 여기하고.
어? 여기 약간 다른 것 같다, 느낌이. 여기서 이렇게 층이 살짝 졌잖아.
그래.
그러니까 아파트 건물마다 동민마다 편차가 나면 한꺼번에 다 안 뚫고, 우리도 M층 있고 우리는 M에서 일 층까지만 있고 다른 데는 지하 일 층, 이 층 있는 것처럼.
그럴 수밖에 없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그런 거네.
아, 요, 여기.
여기서 끝이네. 없다 없다.
가자. 저.
가자 지호야.
아, 저.
집에 가자.
어? 어, 아까 왔던 그 정문이 여기 맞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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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여기야.
정문이, 아, 정문 맞네. 아, 뭐 어떻게 왔든 뭐로 가든. 어, 차 일로 다닐 수 있나 본데?
아니야 아니야. 이 차, 차? 어, 일로도 뭐 들어갈 수 있는가 보다.
유보라, 아이.
야, 좀 지하 주차장 있을 만한 데로 가자. 있을 만한 데로.
응.